안녕하세요. 오늘은 정글이 어려우신 정글 입문 유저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도 정글 영상 보면서 공부하지만 상대 정글 위치, 카정, 역갱, 오브젝트 타이밍, 라이너십 타이밍 등등 영상을 보고 직후 한두 판은 잘 합니다. 근데 핑, 채팅, 트롤 한 판 겪으면 그냥 모든 게 초기화되고 원래 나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즉 멘탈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기본 틀만 짜봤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인게임에서 카정, 오브젝트, 그리고 좀 과한 피지컬 전부 자제하는 쪽으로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해야 할 것은 삼 캠프를 돈다. 그리고 미니맵을 본다. 그리고 해야 할 걸 한다. 정버프, 역버프 언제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역버프 하시면 됩니다. 저 티어에선 큰 상관없고 하다보면 자연스레 판단이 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삼 캠프 돌았으니 미니맵. 라인 상황이 어떤지 파악이 되시나요? 자세히 봐야 할 건 미니언 개수입니다. top은 당겨지는 라인, 미드는 푸시되는 라인, bottom도 푸시되는 라인. 그럼 갱 가야 할 곳은 당겨진 top이 정비인데 그냥 jungling 해줬습니다. 그리고 미니맵에 트런들이 지금 보였는데 일부러 빨리 안 가고 그냥 좀 다 먹고 늦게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은 상황에 맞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러면 트런들이 다이브를 시도하려고 했는데 그냥 저를 때려버리네요. 응징해 줍시다.
잠시에게나 자그마한 뱃살이 생기기 마련이야.
이것 평화가 함께 피어 가엔나 히리비.
외로움이
집중하세요.
그렇게 캠프를 돌고 내려가는데 이런 건 가줘야겠죠? 야미. 캠프 비워주고 당겨진 bottom 라인 갱 갑시다.
라스리안 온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집중하세요.
어.
사 엘사 티리비.
자, 트런들이 유충이란 걸 알게 됐는데 원래 같으면 용을 가야 하지만 오브젝트 자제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집 찍었습니다.
너무 끝나면
그렇게 또 삼 캠프를 하려고 했는데 미드에서 싸움이 나서 이건 합류해 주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뛰어오길 잘했죠? 그럼 또 캠프 돌러 갑시다. 삼 캠프 돌았으니 미드랑 bottom 라인 상황 한번 봐주고 라인 상황에 맞게 갱을 가주면 됩니다. 이게 저 티어에서는 와드가 박혀 있어도 생각보다 잘 당해주기 때문에 아닌 것 같아도 일단 뛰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그게 나중에 경험이 돼서 갱각이 잘 보이게 되거든요.
집중하세요.
원래 여기서 집을 가야 되는데 제드가 용을 먹자고 해가지고 그냥 판단 따라 줬습니다. 원래 같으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원딜이 없어가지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래도 다행히 먹었네요. 다시 집 갑시다. 이런 건 당연히 응징해줘야겠죠?
사람들의 잠꼬대에 이 아름다운
제가 한 거는 그냥 삼 캠프 돌고 갱보기, 삼 캠프 돌고 갱보기 밖에 없는데 자동으로 정글이 이겨져 있어요. 라이너들이 생각보다 정글을 잘 몰라가지고 이것만 해도 티어 진짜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판 주도적으로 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용도 제가 자의적으로 친 적이 없고 싸움도 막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글 차이가 꼭 납니다. 물론 팀원이 잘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어설프게 정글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승률이 생각보다 높게 나옵니다.
날 봐.
또 jungling 반복.
정말 많은 걸 잊어버렸어.
교전 상황이 나오면은 교전 합류해주면 됩니다.
지금 정말 이상한.
그렇게 서렌으로 게임이 끝났네요. 아우, 릴리아 개처 답답하네 이 새끼. 제 병신 연기를 알아준 것 같아 참 기쁘네요. 다음 판으로 누누를 했습니다. 어, 피지컬이 필요 없는 챔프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누누가 좀 제격인 것 같아가지고 누누를 픽했네요.
다 들었어.
시작은 당연히 역버프로.
로 육식을 다.
자, 삼 캠프 돌았으니 라인 상황 한번 봅시다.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top은 푸시 라인, mid도 푸시 라인, bottom도 푸시 라인이네요. 이러면 할 게 없어서 jungling을 하려고 했는데 방금 킨드레드가 들어가는 게 보였죠?
우리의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합류해 줍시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설프게 정글한다는 게 이런 말입니다.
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다.
미드가 당겨져 있고 bottom도 당겨져 있는데 이유 없이 근거 없이 카정을 들어오는 거니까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캠프 돌고 갱 이런 게 훨씬 낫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듣고 봐. 편집 어 그리고
우리의 표식을 거두어 가다니.
자, 정글 돌았으니 미드 라인이 당겨져 있네요.
바람, 영혼의 물보라,
그리고 딱 마침 베이가가 노플이라고 하니까 한번 따보죠.
장로의 종소리, 오랫동안 잠겨있던 서리의 열쇠, 이 힘이 내 안에 깃들어 있어.
예? 바위게를 먹고 돌겁을 가려고 하는데 top이 당겨져 있어서 top gank을 한번 가봤습니다.
트롤은 무시무시하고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 강철에 물어뜯긴 상처, 영웅의 칼날이 깊숙이 찌르리. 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우리가 해냈어,
돈이 많으니 집 갔다가 다시 위로 올리도록 하죠.
진짜 그럴
top은 푸시 라인, 미드는 럭스가 없기 때문에 jungling을 해주려고 했는데 bottom에 킨드레드가 보였네요. 바로 뛰어봅시다.
거미가 강철이
이건 죽은 것 같으니 그냥 jungling으로 턴.
내 다리에는
상대가 갱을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그렇게 마음을 조급히 먹을 필요가 없어요. 상대도 jungling을 해야 하고 나도 이제 갱을 갈 거기 때문에 그럴 필요 진짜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좀 번외인데 라인이 반반 걸쳐져 있어도 베이가가 노플이라 그냥 한번 가봤습니다.
힘하고 힘이 센 사람들이야.
그렇게 또 jungling을 하는데 bottom에 킨드레드가 보여서 팀원이 유충ping을 찍네요. 팀원이 찍어준 건 먹어줍시다. 유충을 거의 다 먹었는데 top이 또 당겨진 라인이죠. top gank각 한번 다시 봅시다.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코고는 소리지.
또 턴을 썼으니 jungling하고 돈 많으니 집가죠.
비밀? 영호하면 마법의 힘이 휘몰아치지.
그리고 걸어가실 때 꼭 미니맵을 봐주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그 힘으로 한때 세계를 구했으니.
원래 늑대를 먹으러 가려고 했었는데 상대 bottom이 라인 미는 게 보이죠?
우와, 엄청 멋지잖아.
이래서 바로 bottom으로 전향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또 캠프 다 비워가니 라인 상황, bottom이 당겨지는 라인이죠.
철 대장간 이야기를 하다가 천둥의 고함에 몸을 웅크리지.
또 갑시다.
하지만 바다에 나가 돛을 펴면 바다 표범 자매가 따라와 말을 걸어줄 거야. 윌러프, 나 바다 표범 자매를 만나고 싶어.
킨드레드가 보였네요. 이런 뺍시다. 하지만 저희 럭스도 내려오는 중이라 생각보다 할만하다고 생각했어요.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모험은 계속된다.
라인 상황을 보니 갱을 갈 데가 없죠? 이러면은 카정이나 유충이나 jungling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으니 jungling 하러 가겠습니다. 이젠 슬슬 각이 보이시나요? 미드가 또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또 갱각을 가야겠죠?
가끔은 힘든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상대 킨드레드도 갱을 잘 다녀주네요.
야! 무엇이나 윌럼프. 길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럼프지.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야! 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
아이고, 상대가 대처를 잘했네요. 그래도 파이크 킬이라 다행이네요.
있잖아.
그리고 이제 게임 중반 단계이기 때문에 jungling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이제는 팀원이랑 함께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웬만하면은 서폿이랑 같이 다니는 게 중요한데 지금 저희 서폿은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이드를 잘라주는 쪽으로 봐주도록 하죠.
내가 날 수 있다는데 세 개는 걸 수 있어.
스킬을 분명 맞았을 텐데 안 걸렸네요.
그렇게까지 높이 뛰어본 적이 없어서 그렇지.
까비. 이게 저 티어 분들은 무조건 한 게임에 한 번씩은 무조건 던질 텐데 이런 거에 팀에 동요해서 같이 던지면 안 됩니다. 그냥 내 할 것만 하면 돼요. 물론 후반에는 팀원과 같이 다니는 게 중요한데 그렇다고 무작정 jungling을 배제해서는 안 돼요. 또 jungling 꾸준히 해줍시다.
잔이 비었어.
영웅은
그리고 생각보다 혼자 다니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빈틈을 좀 노려서 혼자 다니는 걸 잘라주면은 게임이 되게 쉽게 흘러갑니다. 팀원이 바론핑 찍어주니 바론 같이 먹읍시다. 이렇게 팀원이 던져도 뭐라 하지 말고 그냥 자기 할 것만 하면 됩니다.
영원한 거! 이거 말이야. 나이 먹고 냄새 나는 소린이고.
이러면 충분히 끝낼 각 보이죠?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생각보다 많이 탱탱해서 몸 많이 대줘도 됩니다. 이렇게 게임을 이겼네요. 제가 이번 판 한 거라곤 정글 돌고 갱가기, 그리고 팀원에 쏠려 같이 안 죽기, 이것만 했는데 그냥 게임이 이겨져 있습니다. 상대 킨드레드보다 킬 관여율이 높죠. 팀원이 좋아서 버스 탄 거잖아 라고 얘기하신 분들은 일단 그냥 두세 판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생각보다 잘 이겨지네? 이런 말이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정글을 입문하시는 유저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목소리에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어색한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다 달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